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자의 양말 기우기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페트병을 이용해서 양말 정리를 하다가 구멍난 양말들을 모아서 모아서 꼼꼼하게 실과 바늘을 이용해서 다시 신을 수 있도록 바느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또자 양말 잘 기우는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구멍난 양말들이 너무 많아요. 조금 구멍난 것도 아니고 양말 한쪽에 여기도 구멍나고 또 보면은 어 이거는 좀 더 작은 구멍이네요. 또 다른 것은 이렇게 많이 구멍나 있어요. 또 양말 한쪽에 여기도 여기도 두 군데나 구멍난 양말도 있어요. 발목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말짱해요. 왼쪽도 오른쪽도. 어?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에휴, 이건 왜 이럴까요? 이렇게 구멍난 양말도 있어요. 또자는 어떻게 바느질하는지 한번 보실래요? 발 모양이 궁금하지 말입니다. 슉슉슉 실과 바늘을 이용해서 똑딱똑딱똑딱 예쁘게 바느질합니다. 바느질하는 모습도 잘하죠? 양쪽 다 마무리하고 나면 요렇게 요렇게 이제 마무리 끝!